크레이프 사운드 아티스트들의 근황과 신곡을 토크와 함께 곁들인 뮤직 토크쇼.
여기는 꾸랩 라디오입니다.
오늘의 DJ를 맡은 저는 가수 프라이셋.
메리베리입니다. 꾸랩 라디오의 즐거운 두 번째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감미로운 발라드로 이 가을 우리의 마음을 적셔줄 크레이프 사운드의 새로운 뮤지션 김기현 씨입니다.
김기현 씨는 지난 13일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을 발매하며 감성 발라드로서의 신고식을 마쳤는데요. 김기현 씨와 깊이 있는 음악 이야기 나누기 전에 먼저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김기현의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
별일 아닌 듯 흘러가 네가 날 떠난 지금도 다를 것 없이 똑같아. 너와 나를 뺀 모든 것들이 아직 아냐. 너와 나 좋았잖아. 붙잡아도 말이 없는 너 흩어져 모든 시간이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것들이 이어져 있던 순간이 모두 조각나버려 바람에 흩날린다. 너에게 건넨 한마디 다시 볼 수 있을까 우리. 아무 말 않는 널 보며 이제 알았어 끝이라는 걸. 같은 공간에 달라진 너와 내가 참을 수가 없이 서러워. 흩어져 모든 시간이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것들이 이어져 있던 순간이 모두 조각나버려 바람에 흩날린다. 가지 말라는 말이 턱 밑까지 차오르지만 힘들어하던 너의 모습이 아른거려 붙잡을 수 없어. 흩어져 사라지겠지. 너와 나로 충분했던 모든 날들이 짙어져 살아가겠지. 너를 향한 내 마음 여기 이곳에 남아 이어져.
네, 김기현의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 듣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스트 감성 발라더로 신고식을 마친 김기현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꾸랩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로 처음 인사드리는 김기현입니다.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네, 꾸랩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감성 발라더로서 신고식을 마쳤다라는 표현 어떠신가요?
저는 감성 발라더라는 수식어도 좋지만 일단은 첫 신고식을 마쳤다는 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희가 본 그 기현 씨의 모습 중에서 제일 한 문장을 길게 말하고 <laughs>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평소에도 좀 약간 좀 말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네, 근데 지금 오늘 이 라디오를 핑계로 오늘 목소리를 좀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먼저 일단 박수 3번 치고 가겠습니다. 짝짝짝! 네, 김기현 씨의 첫 싱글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이 드디어 발매되었습니다. 우! 예, 김기현 씨 본인의 이름을 건 첫 곡이 발표됐는데 소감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모두가 다들 그렇겠지만 처음이라는 것 자체가 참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데 처음이라 많이 어설프고 실수도 많았지만 그래도 주위에서 열심히 이렇게 도와주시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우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지금 목소리가 계속 떨려가지고.
지금 감동받으셔서 울컥울컥 하시는 것 같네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손 떨려.
<laughs> 네, 그렇다면 따끈따끈한 신곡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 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이라는 곡은 항상 당연하듯 당연하게 옆에 있던 연인을 떠나보내고 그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을 괴로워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저희도 다 들어봤잖아요, 곡을.
그쵸.
정말 뭔가 이 차세대의 이 감성 발라더로 뭔가 딱 자리를 잡지 않을까.
저는 감히 1위를 할 거라고 <laughs> 호언장담합니다. 언젠가.
호언장담이 아니라 허언장담 아니에요? <laughs> 아, 물론 저희 마음속에서는 벌써 1등이죠.
1등이요. 영순위가 되었어요, 저는.
네, 네. 유니버스 지금 <laughs> 버리시는 거예요?
유니버스는 마이너스가 이상하네요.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아, 그리고 이번 곡에 다양한 분들이 참여를 하셨다고 하던데.
네, 그 VOS 드림캐쳐 등과 같이 작업을 한 체어맨 그리고 도쿄소년이 곡을 써주셨고요.
체어맨님. 네.
그리고 세션으로는 기타의 그 BTS 팬클럽에 참여하신 그 밴드 소란의 기타리스트 이태용 님이 연주해 주셨습니다.
오, 이름만 들어도 정말 후덜덜한 분들이 곡의 완성도를 높여주셨네요.
네. 네, 역시 어쩐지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번 곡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는 이런 락적인 요소가 들어간 곡의 거의 첫 도전이었는데 그래서 보컬적인 부분에 가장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뭐 평소에 안 하던 보컬 장르의 곡이었으니까 좀 이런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연습이 저는 보통 좀 잔잔한 곡들을 많이 했었던 보컬이라 이런 뭔가 밴드적인 소리에 묻히지 않으려고 좀 최대한 많이 불러봤던 것 같아요.
위주로.
정말 잘 뚫고 나왔다고 생각해요, 저는.
맞아요. 저도 아니 사실은 이 곡이 이제 기현 씨가 딱 부른다 해서 만들어진 곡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딱 기현 씨가 불렀을 때 어떤 색깔일까? 저는 이제 저희는 알잖아요. 기현 씨가 평소에 어떤 노래를 좋아하는지.
그쵸. 네.
근데 딱 녹음된 걸 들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찰떡이었죠.
예. 사실 조금은 불안하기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워낙에 안 해본 스타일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가지고. 그런데 완성본을 듣고 아 진짜 찰떡이고 너무 잘 어울린다 라고 해서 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리고 다음 질문이 있죠. 아, 내가 했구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더블 DJ가 처음이라서. <laughs> 네. 아, 그리고 이번에 뮤직비디오에서 감정 연기를 아주 완벽하게 해내셨다고 하던데 뮤직비디오 뭐 촬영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을까요?
뭐 특별한 에피소드는 없었는데
특별한? 네, 죄송합니다.
저는 사실 너무 걱정이요. 저는 사실 이 노래보다 이 연기를 해야 된다는 게 너무나 두렵고 무섭고 막 전날에 잠도 못 자고 막 그랬는데
<laughs>
저 사실 그 이런 셀카로 제 모습을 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라 이런 게 너무 긴장되고 무서웠는데 그래 다행히 그때도 이제 함께 해주신 분들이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네, 그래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laughs>
<laughs> 지금 저희는 서로 마주보고 녹음을 하고 있는데 <laughs> 기현 씨 얼굴에 경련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니, 촬영 때 같아. 뮤직비디오 촬영 때도 이랬거든요. <laughs> 뮤직비디오 촬영 때 기현 씨가 거의 초반 부분이죠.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눈을 뜨는 장면이 있는데 나중에 저희가 촬영을 <laughs> 본을 보고 눈이 거의 1초에 180번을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긴장을 많이 하셨나 봐요.
네, 근데 지금 여러분 똑같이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스튜디오 안에서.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말하시는 말투 중간중간에 사투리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고향이 어디시죠?
네, 저는 원래 경상도 부산에 <laughs> 있다가 이제 네.
네.
지금 표준어를 구사하시느라 조금 경직돼 보이는 것 같은데.
전혀 티가 안 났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티가 났고요.
<laughs> 한번 사투리로 인터뷰를 진행해 볼까요?
네, 사투리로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저희 말고요.
저 지금, 나 사투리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다음 질문, 이제 정현 씨 질문인데 한번 사투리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이번 신곡 너와 나로 채워지던 모든 날, 처음부터 끝까지 감미로움의 끝판왕인데요. 김기현 씨가 생각하셨을 때 이 부분은 킬링 파트다 하시는 파트가 있을까요?
사투리로.
마지막 곡이 <laughs> 마무리되기 전에
오.
나오는 그 기타리스트 이태웅님의 연주가 저는 기억에 많이 남는데 계속 그 고조되는 감정을 그 곡이 끝날 때까지 잘 이끌어 주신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을 킬링 파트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근데 보통 킬링 파트 하면 <laughs> 노래 그 소절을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제 김기현 씨의 이제 보컬이 나오는 파트 중에서의 킬링 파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그 클라이막스 부분이 아닌가.
클라이막스 어디죠?
한 소절 불러주시겠어요?
네, 그걸 시켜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가지 말라는 말이 턱 밑까지 차오르지만 힘들어하던 너의 모습이 아른거려 붙잡을 수 없어.
갑작스럽게 시켰는데도 정말 감미로운 목소리가 돋보입니다.
너무 감미로워요.
또 지금은 이제 스튜디오 아니라서 좀 되게 나긋나긋하게 불렀지만 원곡에서는 또 이 부분이 파워풀하고 굉장히 막 여러분의 귀를 감쌀 거예요.
파워풀하죠. 맞아요. 심장을 후벼 팝니다.
네, 그러니까 꼭 음원으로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그동안 크레이프 사운드의 아티스트들과는 다르게 예명이 아닌 본명으로 활동을 시작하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은 저도 처음에는 예명으로 같이 이렇게 하려고 대표님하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쥐어 짜봤는데 저는 예명을 쓰더라도 이게 제 이름에 뭔가 연관이 있는 조금이라도 뭔가 관련이 있는 예명을 쓰고 싶었는데 제 김기현이라는 이름에 뭘 갖다 붙여도 막 그렇게 썩 잘 어울리는 게 없어서 그냥 본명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네, 제가 대표로서 <laughs> 한마디에 덧붙이자면 정말 많은 그 예명이 있었어요.
네.
메리베리 씨처럼 많은 예명을 생각해서 말을 했었는데 뭔가 저도 성에 안 차고 기현 씨도 뭔가 성에 안 차는 게 느껴져가지고 <laughs> 저는 근데 좀 꽂혔던 게 키현이라고.
그쵸. 그거
<laughs> 그거 안 하길 잘했죠.
저도 좀 아니라고 말했는데 그거?
근데 그게 저는 뭔가 꽂혀서 아, 키현 어떠냐 계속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냥 김기현이라는 이름 자체가 전 주는 그 어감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딱 기현 씨의 이미지랑도 잘 어울린다 해서 그냥 김기현으로 가자고 결정을 했죠.
맞아요.
네, 본명으로 활동하는 거 마음에 드세요?
근데 저는 좋습니다.
나중에 예명 생각하신 거 없어요?
한 머리를 또 한 달 정도 쥐어 짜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달 너무 짧게 잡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김기현 씨를 파헤쳐보는 신문 십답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저희가 드리는 10가지 질문에 빠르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질문을 이제 하나씩 돌아가면서 드릴 거예요. 그럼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최대한 단답형으로 빠르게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평소에 자주 쓰는 향수는?
저는 향수를 잘 쓰지 않습니다.
현재 나의 최대 고민은? 어디 가셨죠?
빠르게 빠르게!
<laughs>
더 다음 곡을 어떤 좋은 곡을 만날 수 있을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라면?
제일 좋아하는 뮤지션은?
저는
메리베리.
프라이셋.
리슨 좋아합니다.
<laughs> 와, 이렇게 저 나가겠습니다.
센스.
<laughs>
최근 가장 재미있게 본 영화는?
재밌게 본 영화는 전 최근에 샹치 봤어요.
참치요?
저도 그렇게 들었는데.
뭐라고?
샹치.
아, 샹치.
샹치. 요즘 가장 즐겨 듣는 음악은? 최근에 유니버스가 나왔죠?
요즘은 진짜 유니버스 많이 들어요.
오. 이상형은?
이상형은 한지민?
데뷔한 나에게 한마디 <laughs> 데뷔한 나에게 한마디 한다면?
다음번에 더 열심히 하자.
얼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은? <laughs> 어디 가셨어요?
저는 이건 모르겠는데.
이번 곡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많이 들어줘.
네. 네, 10개의 질문 끝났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센스가 좀 돋보이는 대답이 있었어요.
어우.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저희의 질문과 답을 되짚어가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평소에 자주 쓰는 향수는 없다고 하셨어요.
네.
향수를 평소에 아예 안 쓰시나요?
향수가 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잘 안, 저는 그냥 그 옷냄 섬유유연제 냄새가 사라지는 게 싫어가지고.
지금 제가 살짝 맡아봤는데 진짜 아예 무향이에요. 나쁜 냄새도 좋은 냄새도 아닌 무향.
어.
<laughs> 그리고
네, 현재 나의 최대 고민은 다음 곡 준비.
에 대한 네, 를 얘기하셨는데, 네, 뭐 어떤 다음 곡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네. 아, 이번에는 좀 락적인 요소가 있었다면 좀 다음번에는 오히려 더 발라드나 R&B 쪽이나 이런 또 저랑 잘 맞을 수 있는 어떤 곡을 만날지 그냥 그런 궁금함, 설레임?
네. 궁금하다.
음.
다음번에 또 김기현 씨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보여줄지 벌써 고민을 하는 이 자세,
음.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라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평소에 라면을 많이 드시나요?
아, 저는 거의 하루에 한 끼는 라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졌다. 난 세 끼 다 먹을 수 있는데.
네, 다음 제일 좋아하는 뮤지션은 리슨이라고 하셨어요.
나 이거 저희 나가면 되나요? <laughs> 저랑 메리베리 씨는 혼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저 문 좀 열고.
리슨의 이번에 나온 곡이 메리골드죠.
네.
저는 메리골드 후렴부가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Wanna be your light. 한 소절 불러주세요.
<laughs> 곡 뺏는 건가요?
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오!
맞나요?
우! 네.
새로운 느낌으로 너무 좋네요.
네, 근데 진짜로 제일 좋아하는 뮤지션 리슨인 거죠? <laughs> 뒤끝. 아, 근데 뭔가 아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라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리슨 씨도 라면 없이 못 살아요. 두 분이서 나중에 라면 먹으러 거 한번 찍어서, 둘이 제가 알기론 어사거든요.
맞아요. 어.
<laughs> 그래서 한번 빨리 친해지길 바래 느낌으로 한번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그릇에 같이 먹는 걸로.
아,
아, 요즘에 안 되죠. 지금 시국.
아, 요즘은 안 되죠.
아, 네네.
그쵸. 그리고 가장 최근에 가장 재미있게 본 영화는 샹치라고 하셨어요.
네.
저는 샹치를 봤는데도 참치로 들었어요.
저 샹치 몰라요.
샹치 그 마블 영화인데
샹치, 샹치, 카레, 카레야 이거 아닌가요?
어떤 그 요새 좀 핫했죠?
제가 원래 마블 팬이어가지고 저는 마블 영화뿐만 아니라 마블 드라마까지 거의 다 챙겨 보는데
어. 마블이 드라마도 있나요?
그러게요.
네, 그게 또 다 이제 세계관이 연결이 돼가지고 영화랑도.
몰랐던 부분이네요.
요즘 가장 즐겨 듣는 음악은 메리베리의 유니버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김기현 씨의 사회생활 정말 잘 봤고요. 정말로 유니버스 즐겨 들으시나요?
아, 저는 이미 멜론 제 플레이리스트에 있고 좋아요뿐만 아니라 항상 하루에 한 번씩 틀어줍니다.
플레이리스트에.
저는 제가 듣지 않더라도.
오, 감사합니다.
<laughs> 좋네요.
<laughs>
그 밑에 시간 남으시면 프라이셋 노래도 한번 껴서 들어주시면 <laughs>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상형은 배우 한지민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언제부터 이상형이 한지민님이셨죠?
저는 어릴 때부터 학창 시절 때부터 거의 쭉
순해 보네요.
그러게요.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한지민님께 음성편지 <laughs> 들으실지 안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팬심을 가득 담아서.
이번에도 그 백스피릿에 나오셨던데 저는 그 조개구이는 안 보이고 그랬어요.
<laughs> 수줍은 고백 잘 들었습니다.
진짜 찐팬 같아요. <laughs> 표정이 굉장히 수줍어하시네요.
되게 굉장히 수줍어하시네요. <laughs>
네, 그리고
네, 다음 질문은 데뷔한 나에게 한마디 한다면? 이었습니다.
그때 다음번에 더 열심히 하겠다, 하자 이렇게 대답을 하셨는데 또 아까 좀 너무 갑작스러워서 못하신 말씀이 있다면 자기한테 하고 싶은 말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뭔가 좀 수고했다 이런 거라든지 열심히 하셨잖아요. 여름 내내 더운데 녹음도 하시고 뮤비도 찍으시고 다 새로운 경험이셨잖아요.
그쵸.
그걸 다 이겨낸 또 김기현 씨께 한마디 해주세요. 과거의 김기현 씨께.
어,
지금 BGM 깔리고 있습니다.
뭐 고생했지만 그 옆에서 진짜 더 고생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도 더 잘하자. 더 열심히 하자.
굉장히 열정 가득한 열정 청년이세요.
네. 약간 좀 시크하게 자기 자신한테 다음부터 잘하자. <laughs> 약간 상남자 스타일로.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질문. 얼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은? 네, 끝끝내 대답을 못 하셨어요. 그럼 저희가 한번 찝어봐 드릴까요? 감히?
네, 그럼 프라이셋님 먼저.
저는 기현 씨의 눈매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굉장히 또렷하고 좀 시원시원하고 좀 앙칼져 보이기도 하고 앙칼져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있다.
안 칼져요. <laughs>
큰 키. 이건 좀 부러워요.
얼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인데 키가 왜 나왔죠?
그러네? <laughs> 이거는 별개로 하나 더 소속 가수 홍보해줘야 되니까.
사심 가득 담으셨네요. 아, 별개로 하나 더가요.
<laughs> 기현 씨 키가 어떻게 되시죠?
한 84, 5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크시네요.
저희 그 CREPE SOUND 소속 가수들은 저 빼고 키가 다 큰 거 아니에요. 규환 씨도 187인가? 다 일단 180이 넘어야지.
굉장하시네요.
네, 정현 씨는 저랑 한 패죠.
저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저기 아래에 있습니다.
키 원래 작은 사람이 큰 일을 해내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
이번 곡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많이 들어줘 라고 하셨는데 어디다 대고 반말을. <laughs> 아, 그랬어요?
아, 뒤에 요가 살짝 있었어요. 많이 들어줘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번 곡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죠?
그럼요. 그게 제일 필요한 부분이죠.
네, 정말 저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이 노래가 닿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벌써 김기현 씨와의 즐거운 토크 시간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김기현 씨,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첫 라디오라 되게 또한 긴장이 많이 됐는데 <laughs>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앞에서 제 입술 떨리는 것도 다 보고
<laughs>
근데 또 하다 보니까 좀 중반부가 넘어가면서 좀 편하게 잘 해주신 덕분에 좀 저도 긴장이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김기현 씨의 긴장이 완전히 풀려면 한 2시간은 녹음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앞으로 차츰차츰 더 뭔가 이제 청취자분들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게 많은 시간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꾸랩 라디오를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꾸랩 라디오 들어주신 청취자 여러분들 <laughs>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앞으로 열심히 제 이름을 알려 나갈 테니까 또 예쁘게 잘 지켜봐 주시고 또 곧 그 후에 나올 다음 곡까지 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청취반장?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오늘 김기현 씨를 모시고 즐거운 음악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DJ로 참여하신 메리베리님 어떠셨나요?
지난주엔 게스트로 왔다가 이번 주엔 DJ를 하니까 또 다른 신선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꾸랩 라디오는 다음 주에도 즐거운 이야기와 음악을 들고 찾아뵐 텐데요. 다음 주에는 어떤 아티스트가 꾸랩 라디오를 채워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메리베리의 유니버스를 끝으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꾸랩하세요.
꾸랩하세요.
초대해 이 공간에 너와 나의 유니버스.
기대해 저 너머에 more. 이곳엔 존재하지 널 흔들어 놓을 사로잡아줄 별과 별 그 사이에 이끌어당겨 그 무언가. 하나 둘 셋 내게로 조금씩 두려워만 내 손을 잡아봐. 나 역시 내게 물들어 조금 더 새로운 곳을 따라. 여기로 와 내 손을 잡아 아무것도 믿지 마. 이리로 와 I'll be your universe. 찬란한 어둠 속으로 깊이 빨려 들어가 그 누구도 넌 볼 수 없게. 매일매일 우리 여기 My universe. 매일은 내일 끝도 없이 Ready or not 내 손을 잡아. 하나 둘 셋 두려워하지 마. 널 믿어봐 널 이끌어줄게. 나 역시 내게 물들어 조금 더 새로운 곳을 따라. 여기로 와 내 손을 잡아 아무것도 믿지 마. 이리로 와 I'll be your universe. 찬란한 어둠 속으로 깊이 빨려 들어가 그 누구도 넌 볼 수 없게. Like a dream as I wish. Ooh, 나는 너의 꿈을 꿔 너는 나의 꿈을 꾸며 날아. 여기로 와 내 손을 잡아 아무것도 믿지 마. 이리로 와 I'll be your universe. 찬란한 어둠 속으로 깊이 빨려 들어가 그 누구도 넌 볼 수 없게. 놀라지 마 두려워하지 마 좀 특별한 이 세상 되어줄게 I'll be your universe. 수많은 별을 지나서 그 끝에 너를 찾아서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초대해 my universe.